자, 끝까지 글을 읽으셔야 돼요. 본인 계정이라는 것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면 이 요청 대화 목록에 답장하여 계정 복구 단계를 완료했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랑 똑같은 실수하지 마십시오. 이 영상 보시고 복구를 저처럼 오랫동안 질질 끌지 마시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기를. 안녕하세요, 부티알입니다. 최근 제 유튜브 채널이 해킹당해서 삭제가 됐었습니다. 혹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한 이틀 정도 제 채널에서 그 외국인이 라이브 방송으로 코인 방송이 나가는 거를 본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가슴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구글 계정이나 유튜브 계정이 해킹을 당해서 삭제가 됐을 때 빠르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경험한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처럼 실수만 하지 않으면 빠르면은 이틀, 3일이면은 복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유튜브 계정이 언제 해킹을 당했냐면 8월 2일쯤이에요. 그때 아마 토요일이었을 거예요. 주말인데 엄청 바쁜 날이었거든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메일로 계속 이상한 확인 문자 같은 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애플워치를 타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계속 뭔가 확인 문자가 오는데 이게 손을 뺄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조치를 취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그건 어차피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2차 인증을 뚫었기 때문에 아마 크게 의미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의심되는 부분은 7월 달쯤에 제가 메일 하나 받은 게 있는데 협업 메일이거든요. 근데 니콘에서 온 거예요. 니콘에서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참 왜 그걸 눈치 못 챘을까 싶기는 해요. 왜냐면 그 영어로 해서 메일이 왔는데 이걸 챗GPT에 넣었더니 니콘에서 협업을 하자라는 문자가 온 거예요. 근데 새로 나온 그 카메라를 협업하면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식인데 그 검색을 해봤더니 그 카메라가 한 500만 원 상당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제 500만 원에 눈 돌아가지고 진짜 그 계약서 관련된 부분이 PDF 파일로 이제 링크를 클릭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 PC로 했었는데, 근데 그거를 클릭해서 비밀 유지 계약서, 근데 그거를 RAR 무슨 저기 압축 파일을 푸는 어플을 받아서 그거를 풀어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계속 받아서 했더니 그 안 나오는 거예요. 뭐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그래서 뭐 왜 안 되지? 500만 원에 눈 완전 돌았었거든요. <laughs> 그건 진짜. 근데 그러고 나서 그 사건이 난 거예요. 해킹을 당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빨리 조치를 못 취하잖아요. 그래서 일 다 끝나고 나서 이거 무슨 메일이지 하고 구글 이제 지메일 들어가려고 했더니 왜 튕겨져 있지? 그래서 다시 그 제가 쓰는 계정하고 비밀번호 눌렀는데 비밀번호가 틀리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왜 그러지? 그리고 한 번 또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이상하네. 그래서 밑에 보면은 비밀번호 눌리는 거 말고 다른 방법 시도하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클릭을 했더니 2차 인증이라고 해야 되나? 2차 그 받을 수 있는 제가 핸드폰 번호랑 그 보안코드 받을 수 있는 메일, 다른 이제 네이버 메일을 제가 설정을 해 놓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려고 했더니 웬걸, 이게 핸드폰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가 아니고 그 메일 주소가 제 메일 주소가 아닌 거예요. 그 순간 아, 해킹 당했다, 그 느낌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었지. 빨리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주말이고 뒤에 예약은 아직 풀 예약인데 막 좀 돌아버리겠는 거예요. 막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거야. 저녁이 되고 나서 근데 별 뭐 유튜브도 저는 막 겁먹었었거든요. 막 삭제되는 거 아니야? 그러고 있었는데 저녁까지 큰 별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심 아, 이게 구글에서 어떤 시스템 오류로 인해서 이런 건가? 그래서 이상하네. 집에 가서 했는데도 어떻게 제가 문의할 방법이 별로 없는 거예요. 왜냐면 구글 코리아 들어가서 봤더니 계속 그 돌아오는 답변은 답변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 자동 응답 같은 그런 내용들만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문의하기가 아니고 그냥 의견을 쓸 수 있는 그런 칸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아, 일단 모르겠다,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싶어서 자고 일어났는데 다음날 사단이 난 거죠. 봤더니 다음날 제 그 구독하시는 그 미용하시는 분 중에서 제 인스타 DM으로 지금 알렉스 원장님 지금 채널 부티알 채널에서 이상한 방송하고 있다고 해서 뭔 일인가 싶어서 제 다른 부계정으로 해서 들어가서 봤더니 이상한 외국인이 코인 관련된 라이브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시스템 오류가 아니고 해킹이구나. 그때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이것저것 다 알아보고 하다가 결국 방법은 그 다른 거 없이 그냥 X라는 어플을 깔아서 이 팀 유튜브라는 그 채널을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기에서 바로 메시지를 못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가입을 빨리 해놓고 거기 게시물에다가 내가 쭉쭉쭉쭉 상황을 설명을 했어요. 설명을 하고 해킹을 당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냐 라고 했더니 확실히 답장이 너무 느려. 진짜. 아, 저는 막 다급해 죽겠는데 하루인가 있다가 답이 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제 메시지로 와서 뭐 그러면은 어떤 링크를 하나 보내주는 거예요. 링크를 보내서 딱 들어갔더니 이제 그 해킹 관련된 내가 해킹을 당한 것 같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빈칸에다가 정확하게 기입을 한 거예요. 해킹을 당한 날짜, 해킹을 당한 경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니콘에서 온 그 메일 그거, 그리고 이제 어떤 링크를 클릭했냐. 그래서 거기에 이제 비밀 유지 계약서 관련된 다운을 받아라 라는 거를 그 링크를 첨부를 했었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기입을 한 다음에 처음에 이거를 영어로 보내야 되나 한글로 보내야 되나 많이 망설였는데 한글로 보냈습니다. 근데 한글로 보내서 기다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다들 조급해 할 거예요. 저처럼 저도 조급했고. 그런데 양식이 보내면은 아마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 팀에서 저를 이제 담당하는 담당자가 정해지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한테 계속 막 쓸데없는 얘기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보내봐야 결국 돌아오는 답은 거의 자동응답 같은 대답밖에 없으니까 제가 그렇게 해서 진짜 한 10일 걸린 거거든요. 그냥 팩트만 딱딱 얘기해서 양식 오면 양식을 딱 보냈을 때 거기에서 답장이 올 거예요. 답장이 오면은 이러이러한 이유로 너의 계정이 해킹 당한 게 확인이 됐다. 그러면서 뭐 어떠한 경로로 해킹됐는지 쭉 나온 다음에 거기에서 복구를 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주겠다라는 답장을 받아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제가 할 때 이거 첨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러면은 뭐 이에 따라 해당 계정의 복구를 위해 아래와 같은 복구 단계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고 링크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딱 클릭을 하면 다시 구글 로그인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나는 이거를 수차례 했는데 왜 비밀번호를 모르잖아요. 근데 또 그 화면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기존에 쓰던 비밀번호도 눌려보고 했는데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또 메일을 보내요. 안 된다. 왜 이런 또 똑같은 화면이 나온다. 비밀번호가 안 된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 그러면 돌아오는 답변은 거의 자동응답과 같은 거예요. 근데 계속 그런 식으로 메일을 보내면 시간만 계속 delay 돼요. 일단은 그 링크가 오면은 원래 본 계정, 구글, 유튜브랑 같이 연동되어 있는 그 계정을 일단 하고, 다른 방법 시도하기를 눌리면 분명히 처음에 했을 때 분명히 그 양식을 보내기 전에도 똑같을 거예요. 그걸 클릭을 하면 똑같이 그 해커가 바꿔놓은 핸드폰 번호랑 메일 번호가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몇 번 시도하다 보면은 다른 주소를 쓸 수 있는 빈칸이 나와요. 이때 중요한 거는 내가 늘 사용하던 핸드폰 아니면은 노트북으로 하셔야 돼요. 새로운 기계로 하면 안 되고 내가 계속 써왔던, 늘 주로 사용했던 핸드폰, 보통 핸드폰이죠. 핸드폰이나 노트북이나 태블릿 PC를 가지고 그걸 시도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복구 코드를 받을 수 있는 메일 주소를 써주세요라는 빈칸이 나와요. 그러면 그때 내가 사용하는 다른 네이버나 이런 메일을 보내면 그쪽으로 복구 코드가 날라옵니다. 그러면 그 복구 코드를 입력을 해서 완료를 누르면 바로 복구가 되느냐? 복구가 안 됩니다. 여기서 또 한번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한국 사람이 성격이 급한 거예요. 저도 이걸 이제 아는 거야. 꼼꼼하게 읽어보잖아요. 그럼 6번에서 자, 이렇게 나옵니다. 계정 복구 단계를 완료를 하면 구글에서 이 계정이 본인의 계정이라는 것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라는 문구가 나온다고.
그래서 저도 그 글을 보고 왜 내가 복구 코드를 또 다른 메일로 받아가지고 입력을 했는데 왜 내 본인의 계정이 아니라고 확인이 안 된다는 메시지가 나오냐라는 거에 제가 흥분해가지고 또 메일을 또 계속 보낸 거예요. 자, 끝까지 글을 읽으셔야 돼요. 본인 계정이라는 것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면 이 요청 대화 목록에 답장하여 계정 복구 단계를 완료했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메일에 답장으로 계정 복구 단계를 완료했음이라고 보냈으면은 끝난 거예요, 그냥. 그러면 나 유튜브를 이틀 만에 복구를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거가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눈 돌아가지고. 왜 또 똑같은 화면이 나왔습니다. 복구 코드를 받아서 입력을 했는데 왜 또 제 본인이 아니라는 그런 답변이 오는 건가요? 쓸데없는 메일을 보낸 거예요. 한글로도 보내고 영어로도 보내고. 그랬더니 거기에서는 또 양식을 보내고 또 양식을 입력해서 또 보냈더니 또 똑같은 화면인 거예요. 여러분들 저랑 똑같은 실수하지 마십시오. 메시지 오면은 계정 복구 단계를 완료했음이라고 메일 보내세요. 그러면은 다음날 바로 복구 진행을 하겠습니다라는 답장이 옵니다. 내가 지금 있잖아요. 10일 넘도록 가슴 졸이면서 아 진짜 이거 너무 계정이 폭파돼가지고 삭제돼가지고 다시 못 살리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메일을 끝까지 읽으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런 실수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바로 복구 계정 되더라고요. 얘들이 해커들이 무슨 그룹 막 지금 신청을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거 다 해지하고 그 다음에 2차 인증 다시 하셔야 돼요. 핸드폰 번호 바꾸고 메일 주소 바꾸고. 그리고 저도 이제 느낀 부분이지만 웬만하면은 영어로 협업 문자 오는 거는 저는 이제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봐도 그 니콘이나 이런 캐논에서 큰 회사에서 왜 저랑 협업을 하려고 할까요? 아니 더 구독자 많고 또 조회수 잘 나오는 유튜버들이 분명히 많은데, 아 정말 그 500만 원에 눈 돌아가지고 진짜 정말 좋은 경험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복구를 저처럼 오랫동안 질질 끌지 마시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